장모님이 갑자기 나타나시더니 갑자기 큰 소리로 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 변호사를 사냐? 너는 변호사 살 돈은 있고 내 딸한테 줄 돈은 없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
법률사무소 봄 대표 변호사 이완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저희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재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네.
재판을 하는 이제 법정이라는 곳에는 수많은 이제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상대방을 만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네. 네.
그런 상황 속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좀 있었거나 좀 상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났거나 그런 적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최근에 있었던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뭐였냐면요. 저희 의뢰인이 이혼 조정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셨어요. 보통 우리가 이혼 조정을 하게 되면 조정실에서 원고가 들어갔다가 나오고 피고가 들어갔다가 나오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조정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혼을 되게 원하고 있었고, 사실은 이제 혼인 기간이 굉장히 짧아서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 같은 거는 없이 그냥 서로 가져왔던 물건들은 서로 가져가는 걸로 정리하자, 이렇게 하고 앉아 있었는데, 그때 이제 피고가 들어가서 뭔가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을 당시였어요.
네.
피고의 그 어머니로 보이는 장모님이시겠죠. 장모님이 갑자기 나타나시더니 저를 한번 흘끗 보시더라고요.
네.
그러더니 갑자기 큰 소리로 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 변호사를 사냐?
아,
너는 변호사 살 돈은 있고 내 딸한테 줄 돈은 없냐? 분명히 내 딸 데려가서 이런 문제 일으키지 말랬지, 뭐 이러면서 이제 막 욕을 하기 시작하셨는데 굉장히 큰 목소리로 얘기를 하고 계셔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희를 주목했어요. 저는 이제 같이 거기 갇혀져서 같이 욕을 먹고 있었거든요.
네.
보통 이제 사람이 한번 흥분을 하면 점점 더 흥분하는 거 아시죠?
그렇죠.
근데 저희 의뢰인분은 다행히 아무런 대응을 하고 있지 않으셨어요. 그랬는데 이제 입에 담기 힘든 욕들을 이제 하기 시작하셨거든요. 명확한 모욕죄가 이제 성립되는 말들.
예, 예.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딱히 뭐 누군가의 유책성이 크게 있는 사건은 아니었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장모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우리 딸이 오죽 속상하면 그렇게 술을 마셨겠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거든요. 술도 이제 어떤 이혼의 원인이 됐는데 굳이 따지자면은 이 의뢰인분이 그렇게까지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았어요.
네, 네.
근데 욕을 엄청나게 하시더니 저희 의뢰인분이 가만히 있으니까 가지고 계시던 가방으로 머리를 이제 때리기 시작하셨는데, 제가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거를 적극적으로 뜯어 말릴 수도 없고,
말렸다가 더 화를 당할 수도 있고, 말리면 말릴수록 더 이제 또 흥분할 수도 있고요.
예. 속으로는 이거를 뭐 경비를 불러야 되나 뭐 오만 가지 생각을 했는데 모두가 다 지켜보는 와중에 그런 상황이 벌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감정적인 뭐 의뢰인이든 상대방이든 그런 상황을 맞닥뜨릴 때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그래서 그 조정은 어떻게 잘 마무리가 됐나요?
네. 네. 저는 제발 빨리 피고가 조정실에서 나오고 저 조정실의 문이 빨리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막고 있는 의뢰인들을 보면서.
네네네네.
근데 드디어 이제 저희 차례가 돼서 들어갔는데 조정위원님께서 이 피고를 많이 설득해서 한 500만 원 정도면은 그냥 이혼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 음,
그랬더니 저희 의뢰인분이 엄청 화를 내시면서 지금 내가 두들겨 맞고 욕도 듣고 돈까지 줘야 되냐.
네.
어떻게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이혼이 되냐. 돈을 줄 바엔 소송을 가겠다라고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분도 이제 맞고 욕을 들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흥분하시는 상태였죠. 그래서 제가 말렸습니다. 제가 말렸고 <laughs> 조정이 안 돼서 소송을 가게 되면 변호사 비용이 더 나와요. 그 돈을 저한테 주지 마시고 그냥 빨리 피고한테 주시고 빨리 끝내세요. <laughs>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지금 이 관계를 빨리 정리를 하는 게 의뢰인한테는 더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렸고 결국에는 그 500만 원을 주시고 정리가 됐습니다.
다행히도 잘 마무리가 됐네요.
네. 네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설득하는 비법이 있다면?
저는 감정적인 분들을 보면은 일단 변호사들은 절대 흥분하면 안 돼요. 마음을 빼야 됩니다. 근데 감정적인 분은 이제 굉장히 말을 함부로 하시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리거든요. 그럼 저희가 변호사이기 전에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 의뢰인의 어떤 감정에 이입이 될 때도 있고 상대방의 어떤 행위나 말 때문에 같이 그 감정이 올라오게 되면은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림자라고 생각을 하죠. 마음을 빼고 그림자다.
아,
그래서 일단 내가 나부터 이제 침착해진 다음에 여기서 가장 빨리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차가운 머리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아무 반응을 하지 않기.
그러네.
그리고 이분이 조금 감정적으로 누그러지면은 실질적으로 이 사람한테 가장 필요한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시비를 걸어요. 변호사님 어떻게 이런 서면을 쓰시냐라고 하면은 아, 그냥 AI 같이 대답하는 거죠. 챗GPT처럼.
유체 이탈 화법이라고 하죠. 예.
네, 그냥 웃으면서 아, 유감입니다, 선생님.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빨리빨리 빠져나오는 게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재판에서 굉장히 좀 큰 낭패를 당할 뻔했던, 그리고 그때 이제 대응 방법이나 그 변호사가 가지게 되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